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또 이스라엘 무리에 무릇 남녀하고 매 명이 떡 한 덩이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병 하나씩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그 두목은 아삽이요 다음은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여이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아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를 세워 위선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 행하신 기사와 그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때에 너희 인수가 적어서 매우 영성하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유리하였도다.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연고로 열왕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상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 영광을 열방 중에 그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미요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 처소에 있도다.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가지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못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열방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열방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에 삼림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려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시사 우리로 주의 성호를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머물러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고 오벧에돔과 그 형제 68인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로 문지기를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 형제 제사장들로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조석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저희와 함께 헤만과 여두둔과 그 남아 택함을 받고 녹명된 자를 세워 여호와의 자비하심이 영원함을 인하여 감사하게 하였고 또 저희와 함께 헤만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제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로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마침내 언약궤를 옮겨왔습니다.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 이제 공동체 한가운데 놓이게 된 겁니다. 역대상 16장은 이 언약궤를 중심에 두고 드려진 이스라엘 공동체 예배 모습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예배는 일회적 감정의 분출이 아닙니다. 역대상 16장은 예배가 어떻게 기억을 불러내고 공동체를 세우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언어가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은 먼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장막에 안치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다윗은 백성들에게 떡과 고기와 포도주를 나누어 주며 예배가 단지 제사만이 아니라 공동의 기쁨을 나누는 자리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는 아삽과 그 형제들을 세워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게 하고 찬양하게 합니다. 예배의 중심은 단연코 하나님의 임재이며 그 임재 앞에서 이스라엘은 노래합니다. 특히 8절부터 시작되는 감사 찬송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찬송은 시편 105편, 96편, 106편의 내용을 절묘하게 엮어 만든 것으로 하나님의 언약, 열방에 대한 선포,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예배는 기억을 불러내는 행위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며 출애굽의 구원을 회상합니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라는 고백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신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선언입니다. 예배는 개인의 감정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다윗의 찬송은 열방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세계적인 사건이며 이스라엘의 고백 안에 온 세상이 초대됩니다.
이 선포는 여호와께서 왕이 되셨다고 선언하는 것으로 절정에 이릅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왕은 곧 질서와 통치의 상징이었기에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한다는 건 모든 인간 권력과 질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예배 행위입니다. 이후 다윗은 예배의 조직을 정비합니다. 아삽과 그의 형제들은 궤 앞에서 매일 찬송하고 오베데돔과 문지기들은 섬김을 담당합니다. 제사장들은 번제를 드리고 순번에 따라 섬기도록 합니다. 예배는 한 번의 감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질서와 반복 속에서 완성됩니다. 공동체는 각자의 역할을 맡으며 하나님 앞에 함께 섭니다. 찬양하는 자, 문을 지키는 자, 제사를 드리는 자, 모두가 예배자입니다. 이건 예배가 개개인의 고백이면서 동시에 공동체의 삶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모든 장면에서 중심은 다윗이 아닙니다. 그는 예배의 설계자일지 몰라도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 고백은 이후 이스라엘 예배의 정형화된 표현이 되었고 시편 136편과 느헤미야 9장에서도 반복됩니다. 예배의 본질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기반을 둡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며 당신의 인자하심은 시간과 상황을 넘어 영원합니다. 이것이 예배의 근거입니다. 다윗은 모든 예배를 마친 후 백성들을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내고 자신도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배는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이어집니다. 역대기 기자는 예배를 단지 예루살렘 중심의 제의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윗이 보여준 예배의 질서와 내용을 통해 포로기 이후 공동체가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말씀을 노래하며 공동의 삶 안에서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질서를 회복하길 바랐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은 그저 음악이 아닙니다. 말씀은 단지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당신의 언약을 되새기며 삶 전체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하나님의 역사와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기억의 언어입니다.
예배는 또한 열방을 향한 선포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찬양은 나 한 사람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온 땅에 드러내기 위한 겁니다. 교회가 이 찬양을 올릴 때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예배는 감정의 위로에서 끝나지 않고 공동체 전체가 질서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반복적이고 성실한 행위입니다. 찬양, 제사, 문지기, 순번, 기도. 이 모든 것이 함께 어우러질 때 공동체는 비로소 하나님 임재 앞에 온전히 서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부를 때 예배가 진정으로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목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